반가워요, nice to meet you. 이제부터 김칭칭 방송 시작합니다.
프전고사 좀 볼까요? 과연 최종 점수는 몇 점이 나올 것인가? 이거 한 번씩 읽고 가요. 이거 안 좋은 거래. 아마 게임하면서 얘는 신고 기능이 없잖아. 채팅이. 그것 때문에 좀 말이 많은데 일단은 자율적으로 넘기는 것 같고 시험 봅시다. 배려하는 대화는 게임 커뮤니티 활성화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고르시오. 소통과 협력 증진. 이거 다른 거 선택하는 사람 없겠지? 인성 문제. <laughs> 인성 논란. 야, 근데 그 문제가 다르다. 다른 계정은 이 문제 아니었는데. 게임 채팅을 통해 성인 컨텐츠를 어린이에게 노출시키는 경우 어떤 법적 책임이 발생할 수 있는지 고르시오. 아동복지법 위반. 어쨌든 어린이니까 아동이겠지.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야, 너무 일반 상식 문제 아니냐? <laughs> 상대를 존중하는 채팅으로 다른 유저와 어떤 관계를 형성할 수 있나요? 뭐 똑같은 거 아니야? 이거랑 비슷한 느낌이잖아. 존중하는 채팅인데 나쁜 의미는 없겠지. 닉네임에 비속어가 포함되거나 유사한 의미의 이름을 고를 경우. 헉, 뭐야 이거? 경고? 아니 이거를 아예 못 만드는 거 아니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냐고 다 뭐냐 이거? 설마 제한하겠어? 제한은 안 하겠지? 근데 1차 제한인데 제한이니까 뭔가 있을 것 같긴 해. 운영 정책상 타인의 게임 이용 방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. 이용 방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이면 긍정적인 걸 찾아야지. 이건 부정적인 거. 불쾌감 부정적인 거. 비방 부정적인 거. 노출하지 않는 게 긍정적인 거. 이거 뭔가 그 느낌인데? 수능 볼 때 뭔지 알지?
추종자가 연구를 마치고 복귀합니다.
문제의 핵심을 찾고 앞뒤 찾는 거. 6번 뭐 매너 있는 어쩌고. 어떤 대화를 사용해야 되나요? 사용해야 되는 거면 긍정적인 거니까 부정적인 거 다 제거해. 그럼 긍정적인 것만 고르면 됩니다. <laughs> 이거 거의 쪽집게 강사님들이 알려주는 거 아니야? 문제 답지 다 안 읽고 그냥 뉘앙스로 고르는? 건전한 걸 형성하기 위해 적절한 행동이면 긍정적인 거. 부정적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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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긍정적인 거. <laughs> 거점전에서 승리했을 때 상대측 결사에 소속된 스탠더가 당신을 비난하고 욕설하는 상황을 보았습니다. 성숙한 게임 매너를 준수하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하는지 고르시오. 게임 매너를 준수하는 건 긍정적인 거야? 자, 부정적인 거 바이. 더 심하게 부추기는 거 바이. 대응 안 하고 매너 지키는 거 이거 긍정적인 거죠. 상대방한테 우리 결사. 야, 이것도 답인 거 아니냐? 4번? 야, 내가 승리한 거면 <laughs> 자랑해야지. 우리 결사 짱이라고. <laughs> 이거 아니야? 이건 4번 하고 싶다. 쏘리. 긴 전투 후 상대방이 당신에게 진심을 담아 칭찬을 한 모습을 보았습니다. 함께 고생한 상대방을 격려하기 위한 적절한 행동을 고르시오. 긍정적인 거. 부정적인 거. 감사의 말, 칭찬의 말 건네기. 무시하는 거 안 좋은 거. 나는 더 잘할 수 있다. 근데 이거 D도 선택하고 싶은데? 아씨, 다 선택하고 싶은데 이거? 이거 좀 그렇다? 애매하다? 그리고 게임 채팅을 통해 자살을 권유하거나 자살에 관한 정보를 공유하는 경우 어떤 법적 책임이 발생할 수 있는지. 야, 이건 너무 심각한 거 아니냐? 아, 근데 이렇게 단어 쓰니까 그런 건데. 그런가? 이거 뭐야? 공공질서. 어? 이게 뭐 자살 방조죄, 뭐 자살 뭐지? 조장 뭐지? 뭐 그런 쪽이야? 형법 위반이야? 근데 이게 뭐 그거 아니야? 자살 뭐 이제 뭐지? 살인 교사죄, 자살 교사죄? 뭐 이러는 거 아니야? 일단 범순 씨를 믿고 제출하겠다. 나 여기서 90점 받으면 난리 날 것 같은데? 와! 100점! 일단 요거 하면 A뿔 받으면 1,000만 원에 희침주, 잉크, 형탈 뽑기 2개 주거든요? 골드의 차이인 것 같아. 골드와 이 주문서 수량과 잉크 이거 수량. A까지는 그래도 받을만 하거든요? 자살. <laughs> 형법 관련이니까 자살. <laughs> 무조건 A 이상은 받으세요. 가능하면 A뿔로 다들.
다들 고마워요. 감사해. Thank you ありがとう谢谢 김칭칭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요. 김칭칭 구독 좋아요.